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유월 삼일 퀴즈 확인해 봐야죠. 그리고 오늘 저도 추 캐릭터 히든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히든 캐릭터 스탯 힘 십팔이더라고요. 힘이 이십일 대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또 인정이 안 되더라고. 아무튼 이렇게 다섯 개 완성을 했는데 히든 캐릭터 유월 오일날 공개된다고 했으니까 과연 무엇일지 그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월 삼일 오늘의 퀴즈, 말하는 섬에서 조심해야 하는 거미 형태의 몬스터는 셀로브죠. 리니지를 리넴으로 시작하신 분들 공감하지 못할 거예요. 진짜 예전에, 아주 예전에 그때는 정말 셀로브가 공포의 대상이었거든요. 도망도 못 가고 그때는 귀환 주문서 쓰는 그런 것도 아니었으니까 맨날 걸어다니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아무튼 추억의 셀로브가 또 나왔습니다. 유월 삼일 정답 셀로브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 첫날부터 오늘 것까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일영상 일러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퀴즈에 일영상 일러시 붙이려니까 허리가 휘네요. 그래가지고 될 수 있는 대로 이런 기회에 컬렉템 간간히 하려고 하는데, 오늘 뇌신으로 각상 천 몇 개를 열었거든요. 그랬더니 메일이 좀 많이 나왔어요. 열한 개 나왔습니다. 보통 한 다여섯 개 나오고 구까지 못 가고 다 날려먹는데 오늘은 열한 개나 나왔어요. 그래서 구메일 오늘은 꼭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기 전에 워밍업으로 이것들 구까지 한번 누르고 시작합시다. 여기서 구짜리 하나 떠주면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요. 매일 각인 앞에서는 맨날 약해지거든요. 오늘은 제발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와, 어? 아, 나 혹한의 창 팔짜리에서 멈췄었어야 되는데 왜 구까지 갔지? 바본가? 아니, 혹한의 창은 이거 넣으려 그랬거든요. 만약에 팔 뜨면은. 그런데 네 개 다 날라간 건 더 쇼크인데? 다중강화 말고 하나씩 갑시다. 팔까진 좋았는데, 아, 까비. 다 아니야, 하나씩 가겠습니다. 세븐! 첫 번째는 그럴 수 있죠. 두 번째도 그럴 수 있죠. 이제 슬슬 하나 떠야 됩니다. 칠. 다중강화 걸. 아, 하나 떴고, 아니야, 오늘은 연타 아닌 것 같아. 좋은 판단. 하나만 더. 아니, 왜 이렇게 안 떠, 매일은. 아침에 수단 뛰었던 걸 생각해, 제발. 아침에 그 수단. 아, 부탁이야. 하나만 더 뜨자, 하나만. 아침에 구수단 띄운 그 느낌으로. 세븐! 하나 더.
팔. 제발 하나만. 나이스. 퐁당퐁당이야. 오늘 연타 아니야. 타이밍 딱 좋았죠? 나인. 아, 와, 이 구매일과의 싸움은 대체 언제 끝나는 걸까? 이거는 이것만 넣고 네 개는 금방 하거든요. 제작하면 되니까. 와, 근데 이거를 지금 일 년째 못하고 있어. 아, 진짜 씨. 그리고 예전에는 삼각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가지고 그나마 기회를 좀 많이 잡았는데, 요즘은 삼각으로 이제 최상각 컬렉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각은 쓸 수가 없어. 각상만 그래서 쓰고 있는데, 와, 오늘도 딱 한 발자국 모자랐어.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